슈카입니다. 지금 우리 인간들에게 아버지 하느님께서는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징조들을, 전조들을 다 보여주고 계십니다. 휴거의 때는 이미 임박한데 사람들은 알아차리질 못합니다. 내가 며칠 전에 이제 아내와 함께 서울에 좀 볼 일이 있어서 다녀왔습니다. 내가 깜짝 놀랐던 게 뭐냐면, 이제 나는 이제 이 역할과 사명을 하다 보니까 하루하루 어떻게 빨리 지나가는지 정신을 차리지 못할 정도로 그렇게 시간이 빨리 흘러갑니다. 자, 그런데 이제 서울에 나가보니까, <laughs> 네, 사실 집도 잘 밖에 잘 안 나갑니다. 서울에 이제 나가보니까 그 벚꽃이 쫙 만발해 있잖아. 그것을 많은 사람들이 이제 손을 잡고 걷고 또 가족끼리 그렇게 또 산책을 나갔고 또 돗자리를 펴놓고 맛있는 거 먹고 앉았고 오순도순 그렇게 하고 있더라고요. 그걸 보고 내가 정말 이거 문화 충격인가? 엄청난 충격을 받았습니다. 근데 와이프한테 이제 좀 보라고. 왜 그렇게 보라고 했냐면, 이 시대는 여러분들이 믿든 안 믿든 간에 이제 영원 추수를 앞두고 있는 인류 멸망의 시대입니다. 이제 인류 멸망이라는 것이 저 멀리 이제 남아 있는 게 아닙니다. 몇십 년 이렇게 남아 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10년? 아닙니다. 고작 몇 년밖에 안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행복하다, 즐겁다, 평안하다 할 때, 그때 멸망이, 혼련이 찾아옵니다. 준비되어 있지 않은 자들이 그 전부인데 그들이 어떻게 될까요? 마치 이제 그 냄비 속에서 이제 이 뜨거운 물이 이제 불이 활활 이제 올라오고 있는데, 아직은 차가우니까, 이제 따뜻하니까, 뜨겁지 아니하니까 그냥 이렇게 완전 무장해제하고 그렇게 이제 유유자적 즐기고 있습니다. 그러다 어느 순간 뜨거움을 느끼는 순간 개구리가 다리를 움직이려고 하는데 다리가 안 움직이죠. 왜? 이미 하얗게 삶겨졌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삶겨 죽습니다. 그게 이제 이 시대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사람들이 너무 이제 하늘 보면은 다 이 징조가 보이고 하는데, 그리고 이제 이 세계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는 그런 재난들, 대형 산불, 대형 홍수, 그리고 미얀마 7.7 지진, 7.7은 이 엔젤 넘버가 들어가 있습니다. 7.7. 그리고 우리나라 40여 군데 대형 산불, 수많은 사람들이 죽고 다치고 이재민 나오고 지금 또 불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있죠. 산불뿐만 아닙니다. 다 지금 오늘도 보니까 불이 계속 나고 있습니다. 그거 하고 있죠. 여기저기 재난들이, 사고들이 너무 많습니다. 이게 이제 점점점을 이어보면 이제 마지막인데, 점을 점점을 이을 생각을 하지 않고 띄엄띄엄 보니까 이제 자기가 살아있으니까 자기 가족이 안전하니까 이제 안전한 줄 아는데 정말 멍청하더라는 겁니다. 자, 성경 누가복음 5장 27절부터 31절, 32절 9절 한번 보고 계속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휴거 될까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 후에 예수께서 길을 가시다가 레위라는 세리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따르라. 레위는 모든 것을 내버려두고 일어나 예수님을 따라갔습니다. 레위는 자기 집에서 예수님을 위해 큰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거기에는 많은 세리들과 그 밖의 사람들이 함께 음식을 먹고 있었습니다. 바리새파 사람들과 율법학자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을 비방하였습니다. 왜 당신들은 세리들과 죄인들과 더불어 먹고 마십니까? 그러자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습니다. 의사가 필요한 사람은 건강한 사람이 아니라 병든 사람이다. 나는 의인을 부르려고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려고 왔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여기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영생을 얻을 수 있는 또 그 구원의 열쇠가 있습니다. 자, 내가 하나하나씩 풀어서 이야기를 할 테니 마음을 열고 가슴을 열고 영적으로 들어보기를 바랍니다. 부디 여러분에게 보는 눈이 있고 듣는 귀가 있기를 바랍니다. 자, 세리가 이제 세관에 앉아 있는데 그때 예수가 이제 나를 따라 하니까 레위가 이제 예수를 따라갔습니다. 이 당시에는 이제 세리를 굉장히 싫어했습니다. 엄청 경멸하고 엄청 싫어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이제 세금을 받기 때문입니다. 세금. 세리에게는 이제 두 가지 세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나는 이제 국가에서 거둬들이는 왕이, 황제가 이제 1년에 얼마 거둬들이라는 그 세금을 받을 수가 있고, 또 하나는 뭐냐면 이제 자신이 자체적으로 이제 자신 생각에 의해서 그냥 그렇게 자발적으로 거둬들일 수 있는 그러한 또 이제 세금 징수 권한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제 사람들이 굉장히 싫어했어요. 죄인들과 똑같이 취급했습니다. 죄인. 죄를 범한 사람들과 그 정도로 싫어했다는 겁니다. 이 시대에도 이제 <laughs> 국세청, 응? 세무서 싫어하죠. 세금을 많이 내게 하는 그러한 기관으로 그렇게 이제 인식되어 있고, 자영업자들 그리고 사업하는 사람들은 다 싫어합니다. 실제로 이제 국세청은 세금을 많이 걷어내기 위해 있는 기관입니다. 그들이 이제 1년에 얼마 이제 딱 책정해 놓은 그런 이제 예산이 있습니다. 얼마 딱 그렇게 걷어들여라. 그런 게 있어요. 그 정도만 얘기를 할게요. 그래서 모든 기관, 정부 기관들은 국민을 위한다기보다는 이제 국가라는 그 안에 귀속되어 있는 정부 여러 가지 이런 거 있지, 딸려 있는 부속적인 기관들, 기관장들, 뭐 이런 거를 있는 자들에게 배불리게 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이제 의심이, 합리적인 생각, 의심이 들더라고. 자, 그래서 세리는 죄인보다 더 못한 그런 취급을 받고 있었는데, 그때 이제 레위는 자기 집에서 예수님을 위해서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크게 잔치를 베풀었고, 거기에는 이제 예수를 따르는 이제 제자들과 함께 이제 많은 세리들과 그 밖에 사람들이 이제 함께 음식을 먹고 즐기고 있었습니다. 당연히 이때 이제 나물 반찬, 나물도 있고 고기도 있고 술도 있습니다. 포도주. 예, 예수는 이제 다양한 그런 음식을 섭취를 했습니다. 이것저것 가리지 않았습니다. 예. 이때 이제 바리새파 사람들과 이제 율법학자들이 이제 예수와 제자들의 이제 행적을 하나하나 이제 감시를 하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고소, 고발할 수 있는 거리가 없나, 트집을 잡기 위해서 있습니다. 왜? 하느님의 아들로 온 자라는 것을 이제 아는데 이제 그들 중에 절반은 알고, 그들 중에 절반은 모릅니다. 이제 아는 자들은 이제 알면서도 이제 괴롭히고 싶어요. 왜? 율법학자들도 모르고, 제사장, 대제사장도 모르는 그런 이제 복음, 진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니까 굉장히 이제 가시처럼 느껴집니다. 너무 싫은 거예요. 내가 모르는 것이 감히 우리가 성경을 그렇게 연구와 공부하는 우리 율법학자들이 모르는데 어떻게 제가 알 수 있어? 뭐 이런 거. 시기 질투가 이제는 증오로, 미움으로, 그렇게 이제 바뀐 겁니다. 근데 예수는 이제 바리새파 사람들을 굉장히 싫어했고 율법학자들을 증오했습니다. 아주 미워했습니다. 예. 예수가 뭐 누구를 판단을 안 했다 이렇게 하는데 헛소리하지 말라고 그래. 예수가 판단을 했기 때문에 율법학자들과 이제 바리새파 사람들, 사두개인들에게 막말하고 독설 퍼붓고 저주를 퍼부은 거예요. 판단하고 난 뒤에 저자는, 응? 아버지 하느님의 자녀다. 의인이다. 이 자는 독사의 자식이다. 어둠의 하수인이다. 그거를 이제 구분할 수 있었던 것은 판단을 했기 때문입니다. 판단. 하지만 의로운, 공의로운 판단을 한 거예요. 공의로운, 그것을 꼭 기억을 해야 됩니다. 공의로운 판단. 공의로운. 자, 예수는 이제 여러 세리들과 죄를 지은 자들과 함께, 죄인들과 함께 이제 이렇게 이제 먹고 마시는데, 그때 이제 이 악한 자들이 바리새파, 바리새인들, 그리고 율법학자들 와서 그렇게 이제 트집을 잡으니 뭐라고 그럽니까? 의사는 건강한 사람이 아니라 아픈 사람들, 건강하지 못한 사람들을 위해 있는 사람이다. 그리고 나 인자는 하느님의 아들로 온 나는 의인을 부르려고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불러서 회개시키려고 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조롱한 거죠. 예수가 이 바리새파 그리고 율법학자들을 조롱했습니다. 모욕감을 안겨줬습니다. 너희는 건강한 사람이다. 너희는 지식이 많고 아는 것도 많으니 굳이 내가 필요 없다. 선지자로 온 인자인 내가 필요가 없다. 근데 이들은, 이 세리들과 이런 이제 죄인들은 너희들에게 얼마나 많은 괴롭힘을 당하고 핍박을 받고 고통을 받고 있느냐. 얘네들은 병든 자들이다. 그리고 이렇게 보다시피 얘네들은 몰골이 너무 말라 비틀어져 있고 먹지 못했으니까 피골이 항접하고 옷 입고 있는 것도 너무나 허름하고 이런 사람들이다. 이런 사람들에게 나 인자가 필요한 것이다. 나 인자는 사람들에게 무시당하고 배척당하고 괴롭힘을 당하고, 응? 사람 취급받지 못하는 그 자들을 불러서 아버지 하느님 나라에 대한 기쁜 소식을 전해주고 회개시키고 그들을 아버지의 나라로 인도하기 위해 왔다. 이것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들이 휴거 될까요? 당연히 예수가 2000년 전에 나가 예수였습니다. 내가 예수. 그래서 그 성경에 나오는 예수의 말투와 그 기질과 성격과 하는 모습, 행동, 나와 그게 100% 똑같습니다. 똑같아요. 이제 휴거는 임박한데 휴거의 날에는 이제 이 율법학자들과 같은 이런 종교 지도자들과 제사장, 대제사장 이런 종교 지도자들과 그리고 맹신하고 있는 이런 바리새파 사람들, 이런 인간들은 전부 다 땅에 남습니다. 남아요. 남고 비록 지금 이제 몸이 건강하지 않고 가족들로부터 무시당하고 외면당하고 많은 사람들로부터 그렇게 환영받지 못하고 가장 밑바닥에 있는 그런 자들, 죄인과 같은 그런 자들이 이제는 휴거 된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